시청자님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어떤 종목 궁금하실까요?
네. 갤럭시아머니트리
갤럭시아머니트리 매수가랑 비중은 어떻게 되실까요?
8,850원에 15%입니다.
네, 8,850원에 매수를 하셨고 15% 비중인데 오늘 장에서도 굉장히 강한 시세였죠.
예. 예.
16%대 상승 마감을 보여줬고 9,980원 이렇게 종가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이 트럼프 전 대통령이 비트코인 컨퍼런스 참석한다는 소식에 영향을 받은 것으로 지금 좀 풀이가 되고 있는데요. 전문가님, 저희가 전략을 좀 어떻게 세워보면 좋을까요?
예, 일단 뭐 가지고 가시는 전략도 필요해 보이는데요. 갤럭시아머니트리 뭐 사게 된 동기 뭐 특별한 거 있습니까? 트럼프에 좀 꽂혀가지고 좀 사셨나요? 아니면 또 다른 뭐 내용이 있나요?
<laughs> 이거 좀 오래됐어요.
예. 아, 오래되셨어요?
네네.
아, 예. 그러면은 어쨌든 간에 이제 수익이 됐으니까 약간 뭐 축하드릴 만하고요. 예.
네네.
갤럭시아머니트리 기업 내용 같은 경우는 현재 이 결제 테마 쪽에 이제 모든 포트폴리오를 완성을 좀 하고 있고요. 그다음에 STO 쪽, 그다음에 가상화폐 결제 시스템까지 장착을 좀 하고 있는 업체이기 때문에 나름대로는 준비를 많이 하고 있고, 기술적인 완성도도 굉장히 높다, 이렇게 좀 생각이 좀 되죠.
네네. 네. 네네.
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자기 본인이 가상화폐 대통령이다, 뭐 이런 것도 있고, 또 밴스 부통령도 또 비와 같은 취지죠.
네. 네.
그러니까 트럼프는 이더리움을 가지고 열심히 투자하고 있고, 밴스 대통령은 부통령은 비트코인을 열심히 투자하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.
네.
또 컨퍼런스에도 참여를 하고 있고, 그다음에 앞으로 CBDC 쪽 중앙 디지털 화폐 요거에 대해서 반대를 하고 비트코인 쪽에 방점을 좀 찍습니다. CBDC가 나와 하더라도 유통이나 여러 가지 쪽에서는 가상화폐하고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가상화폐가 다시 한번 불이 붙을 수 있는 가능성들이 좀 있다, 이렇게 좀 생각이 들기 때문에 생각보다 시세가 약간은 좀 커질 수가 있다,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.
그런 부분이 있다, 이렇게 좀 생각이 되는데, 차트적으로 보시면은 한번 이렇게 올라왔죠. 한번 올라왔는데 한번 크게 흔들리다가 다시 한번 올라가는데 2단으로 올라갈 확률이 많습니다. 그래서 직전 고점까지도 한번 노려볼 만하다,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, 6만 원, 6,000원에서 더블이면 어떻게 됩니까? 12,000원이 되죠. 12,000원 전후에서는 한 번 정도 약간 뭐 슈팅이 될 것 같은데 13,300원까지 올라갈 텐데 아무튼 12,000원 전후가 되면은 한번 마디 매매를 하실 필요가 있다. 그리고 한번 또 크게 이제 접어줬다, 가격 조정 기간 조정을 보였다, 또 2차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100%가 되면은 좀 조정이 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비중 축소나 이런 것들을 하셨다가 1, 2개월 뒤에 다시 한번 접근하는 전략들을 좀 필요해 봅니다.
네. 네.
종목 잘 사셨고요. 좀
12,000원에 팔까 생각하고 있었어요.
아, 그러세요? 네, 정확하게 마음을 꿰뚫어 봤네요.
네, 네. 더도 안 먹고 이제는 잘 팔고 나와야지요.
예. 예, 이렇게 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투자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입니다. 방송에서 제공하는 주식의 가치, 가격 상승 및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.